어르신들한테 이제 국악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제 노래를 전공을 해서 이제 뭐 민요나 이제 시조나 판소리를 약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.
판소리도 하고 너영나영도 하고 태평가도 하고 춘향가도 하고 뭐 일하다가 이래 한 2시간씩 이래 공부를 하니 얼마 재밌습니까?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문놀이를 이 경복궁 타령에 맞춰서 해볼 거예요.
이거 뒤에서 뭐해?
아, 부엌까지 하셔야 돼요. 따르르르르르. 부엌 시작.
좋구나.
잘하셨어요.
정말 그동안 잘 챙겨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요. 오늘 재미있게 저희 배운 것들 잘 발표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서제1, 2 마을잔치 감산의 울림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. 네, 더우신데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